슛! 변질된 악몽. 자, 악몽의 변질을 추가해서 게임을 진행합니다. 변질된 모드라서 밴이 이제 랜덤으로 되거든요. 어디 그럼 일단 밴된 것 좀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마제, 이제 아이템 먹는 사용 상위도 다 밴되지. 레필, 후초, 루치, 야마토, 사보, 티치, 기어포스, 조로. 불멸은 로저, 제트, 레일리. 영원은 에이스네요. 예. 개인 미션 한번 확인해볼까? 제한 영원 아이템? 시류나 디아블이 보이는데 이거? 패가? 갈만한 게 안 보이는데 이 정도면? 디아블을 가려고 해도 3개 박아야 돼. 이 말이 돼? 아, 더 봐. 2개 쓰고 디아블까지는 생각했는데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더 봐. 와, 레전드. 안 그러길 바래야지. 졸업보상 슛! 바제스? 검초 죽었고. 물들 보는 게 낫겠는데? 일단 레베카를 막아. <laughs> 아, 물들 가. 아들 못 가, 저거. 마리포도 잘 좀 챙겨주세요. 후지토라 살았냐? 후지토라는 또 죽었네. 라규규. 라규규는 나쁘지 않지. 야, 레베카가 잡히나? 뭔가 잡힐 것 같기도 하고 디아블이랑 모몬가 있어가지고 도전! 야, 세네. 나는 아직 항법을 선택하지 않았다. 고도 한번 야무지게 가보자. 간다! 인생의 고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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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네. 이거는 그냥 긴급 소집하는 게 낫겠는데, 이거는. 긴급 소집합시다. 돈수로도.
僕はいつか海軍の。
大将の座についてみせます。
아, 이거 뭘로 가지? 락규규 갈까 싶기도 하고. 아, 존나 애매한데 뭘 가든지 간에. 아, 근데 이렇게 보면 그냥 카벤디슈 같은데? 이러면 결국 로우만 있으면 카벤이잖아. 아니, 요즘 카벤디슈 찍는 게 정말 쉬워져가지고 초월이습 하나 빠진 그것 때문에 카벤이 뭔가 섞기도 쉽고 괜찮긴 해. 야, 이거 알았다. 오케이. 이거 징초 알비다 어때? 느낌이 있어. 둘 다 살아있거든요? 그 스모커로 이감 마무리. 이건 미호크도 쓰고 하니까 징초 가는 게 나을 듯. 답은 징초 알비다다. 징초 알비다 스모커 이감. 깔끔. 알비다 있다 스모커도 근데 바로 나오긴 해야 되는데. 그리고 베르고에다가 나머지 반각 짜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흰전 같은 거 하나 섞어주고. 아이씨, 징초는 너무 좀 싼 마인데. 에이, 바로 가겠습니다. 未来の海賊王のクローンになる男が四皇ごときに起こしておられるか。 예, 징배초월. 예, 징배초월 물댐 딜러고요. 스플 데미지 딜러입니다. 예, 스플 딜러고, 특징으로 볼만한 게 이제 마나 회복, 그리고 공격 속도 증가 오라 달려있고, 아머 브레이크 캐릭입니다. 아머 브레이크 캐릭이어가지고 암부를 이제 묻힐수록 더 이제 스킬들이 늘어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암부를 잘 추가해주면은 딜을 그만큼 뽐낼 수 있고, 마나 스킬 딜러입니다. 아우 아파. 저거부터 가자. 걔 누구야? 스모커부터 가자. 스모커. 와일드카드 징대한테 쓰겠습니다. 아우, 깎고 비싸네. 액드 하나 더 써야겠는데 이거는. 액드에 하나 쓰고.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코비초입니다. 그리고 보라는 버영, 네, 버영이고요. 여기는 키드초, 네, 키드초네요. 알비다 무시오죠? 무잔 아니라니까. あんたたちこの海で一番美しいものは何だい? 자, 알비다. 알비다 제한됨. 얘도 이제 물댐 딜러고요. 반각 25각. 반각 25각이랑 마나 스킬. 마나 스킬에 암부도 같이 달려있습니다. 마나 스킬 딜러고, 얘네 특징이 넉백이란 스킬을 써가지고 몹들을 이렇게 밀어내서 이감만 잘 잡으면 혼자서 스턴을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네, 그런 캐릭입니다.
지츠자이스루 사보로 이감 넣고. 기본가격이 너무 낮아가지고 큰일 났네. 빨리 더 짜야 되는데. 처음 만든 상대 아직도 못 쓰는 중. 이래서 첫 희귀는 그냥 만들면 써야 돼. 안 쓰고 그냥 있으면 꼭 이렇게 못 쓴다니까. 일단 거모 하나 기본값 좀 늘려주고, 베르고가 나올 수 있으면 좋은데. 베르고에 뭐 항마 정도? 아직 와일드카드 하나 남았습니다. 베르고 좋아. 좋아, 잘 짰어. 베르고가 또 징초랑은 잘 어울리거든. 아, 이게 다 좋은데 안부조합이어가지고 망라 유카가. 어? 노랑 어디감? 설마 키드초 쿠마 원스턴이었나? 모비디가 있었는지 못 봤네. 이거는 망라 때 독약하고 보콜만 씁시다. 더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도 요거 한번 쓰고. 지금이야 독약 보콜 출항! 야, 그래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안부조합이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안부조합이었지만 나쁘지 않았다. 자, 그럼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